아, 근데 내가 먹어본 음료수가 많이 없다. 네, 삼의 티어 메이커 한번 해보죠. 안 먹어본 게 좀 <clears throat> 많은 것 같은데 약간 예열 삼아 해볼까요, 샤? 빠라빰. 네? 이렇게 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 음료 티어? 어, 이거를 갖다 넣는 건가 봐. 근데 나 너무 명확하게 있어가지고 이렇게. 근데 이거 밑으로는 다 이건데? <laughs> 의미 있나 이거? 맥콜은 안 먹어봤는데 어, 여길 것 같아. 음. 그래서 데미소다랑 펩시 제로. 어.
와, 마흔 개 중에 세 개 맞는다. 세 개.
뭐, 뭐 맞는데? 어, 뭐 맞았는데, 샤? 아니, 진짜야. 너네 드립이지? 응, 여기서 뭐 좋아하는데?
지 트랩이 닭패.
닭패? 음. 아, 그치만 저 모든 음료 중에서 나는 아이스 커피가 제일 좋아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제일 좋습니다.